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4월 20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 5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수원대 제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원 같은 경우 직전 경기에 터진 이재원의 골로 대전을 잡고 승리를 했습니다. 컵대회 일정으로 인해 로테이션을 가동한 경기였지만 권경원과 김태환, 박철우를 비롯해서 최종 수비가 90분 내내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냈고 정승원의 수비적 헌신 또한 빛이 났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이승우와 김주현, 몬레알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하며 골을 노리는 운영을 할 것입니다. 반면 제주 같은 경우 전북과 인천을 연파하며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지만 지난 라운드에서 김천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유리 조나탄과 헤이즈, 김승섭 등 주전 선수들이 벤치에서 출전하며 로테이션을 돌렸었는데 상대에게 전반에 밀린 것이 컸습니다. 때문에 선두권과의 격차가 벌어졌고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승점이 필요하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제주는 상대 수비에 피지컬적으로 부딪히며 기회를 만들 유리 조나탄의 존재감이 강렬합니다. 그런 권경원이 경기 내내 맨투맨 수비로서 임할 홈팀 수원FC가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다 보며 두 팀이 90분 내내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펼치며 경기가 승부가 나지 않을 것이고 승점을 각각 1점씩 나눠 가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양팀 모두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려 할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수원FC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부천 대 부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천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성남과 비겼습니다. 바사니가 선제골을 터뜨리며 앞서간 경기였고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지만 후반 중반 이후 모멘텀을 넘겨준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지난 시즌에 비해 전력이 약해졌다는 평가를 이겨내며 초반 안정적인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닐손이 여전히 수비를 잘 이끌고 있고 정호진과 카즈의 중원 경기력 또한 안정적입니다. 반면 부산 같은 경우 지난 홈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안양 상대로 후반 3골을 터뜨리며 동점까지 만들었지만 막판 3분을 버티지 못하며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동수와 천지현 등이 골이 터지면서 추격에 성공한 경기였는데 막판 집중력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어려웠던 경기를 접전으로 가져가며 뒷심을 보여준 것은 인상적이었던 부분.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부천은 안방에서 이번 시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승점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패를 피하기 위해 임민혁이 중원에서 수비 보호에 나설 원정팀 부산 상대로 쉽게 찬스를 만들지 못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이동수와 이한도, 성호영 등이 원정에서 수비 라인을 경기 내내 지켜낼 부산이 원정 승점 1점을 챙겨갈 것입니다. 양팀 모두 신중한 운영이 예상이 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부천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포항 대 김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항 같은 경우 이번 시즌도 강팀으로 좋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정 연전에 나섰는데 대전과 서울에게 모두 역전승을 했습니다. 박태하 감독의 용병술이 빛이 나고 있는데 이번 시즌 최고의 조커인 정재희를 비롯해 주전으로 중용되고 있는 김인성의 경기력 또한 대단합니다. 수비진은 물갈이 되며 고전이 예상된 이번 시즌인데 박찬용과 이동희, 완델손 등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반면 김천 같은 경우 광주와 제주를 연파하고 리그 선두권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늘 봄에 좋은 성적을 냈지만 중반 이후 전역자들이 생기며 순위가 추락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출발이 평소보다 좋다라는 거, 강원의 이상헌과 득점왕 경쟁 중인 김현욱이 제대전 최고의 경기력으로 마무리를 잘하고 있고 김동현과 김진규 등 중원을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포항은 잘하는 홈경기 일정이지만 김천은 수비적으로 버틸 힘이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비 보호를 잘하는 김동현과 김민덕, 김진규 등이 중원에 나서서 상대의 공세를 막을 것이고 박성웅이 상대의 공격수인 조르지와 허용준을 막을 것입니다. 하지만 홈팀 포항은 안방에서 철저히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서며 김천의 뒷공간을 노릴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포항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서울대 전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포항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송승범의 전반 막판 동점골에 이어 윌리안이 후반에 골을 터뜨렸지만 상대의 역습에 무너지며 최근 무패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홈에서 연패를 피하고 상위권 추격을 위해 이 경기에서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거, 주중 원정에서 이랜드를 잡고 컵대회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는데 로테이션을 돌렸기에 이 경기 전력을 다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전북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광주를 잡고 시즌 첫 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송민규가 동점골이 끝날 것 같았던 경기에서 인저리타임 결승골을 터뜨려줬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는 징계 중이던 김진수가 돌아와 풀 전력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다는 거, 비니시우스가 부상을 당하며 이번 라운드 나설 수 없지만 티아고와 안현범, 송민규가 공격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서울이 안방에 2점을 누릴 수는 있지만 원정팀 전북은 지난 경기 승리를 챙기며 팀 분위기를 확실하게 끌어올렸습니다. 특히나 맹성웅이 부상으로 빠진 자리를 이수빈과 이영재 등이 나서 서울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고 박진섭과 정태욱이 일륜체코의 침투를 저지할 전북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물이 들어왔을 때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서며 분위기를 잡아갈 전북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전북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성남대 충북 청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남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부천 원정에서 승점을 따냈습니다. 선제골을 전반에 허용하는 등 어려운 경기를 했지만 후이즈가 정확한 헤더로서 상대 골문을 열었습니다. 어려웠던 시즌 초반을 잘 넘기며 이제는 무패를 이어가기를 바라는 상황. 후이즈가 가브리엘 등 외인 공격수들이 잘해주고 크리스 또한 돌아왔기에 청주 상대로 경기 내내 홈에서 공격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반면 청주 같은 경우 주중 FA컵에서 1부 리그 팀인 대구를 잡고 다음 라운드에 갔습니다. 이번 시즌 최윤경 감독과 함께 안정적인 시즌을 보내는데 리그에서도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드와 파울루 등 외인 공격수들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20대 초반의 공격수인 정성우가 잘해주고 있고 정민우 또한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청주는 구현준과 김명순 등 수비 라인을 잘 지키고 있지만 주중 경기에서 연장 혈투를 펼쳤기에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클 것입니다. 후이즈와 가브리엘, 이정협 등 경기 내내 철저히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홈팀 성남이 안방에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며 청주는 원정에서 무리하게 공격에 나서기보다는 수비적으로 운영할 것이 예상이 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성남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